부모의 시간과 자녀의 시간의 길이는 객관적으로는 같아도 주관적으로는 얼마든지 다를 수 있다는 걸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이 돼서 3년 동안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라고 결심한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 있습니다. 부모님 입장에서는 되게 대견하겠죠. 그런데 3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고등학교 1학년 이 친구한테는 어떤 길이의 시간일까요? 일단 길까요? 짧을까요? 당연히 엄청 길죠. 저는 종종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합니다. 16살 학생에게 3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이건 그냥 긴 게 아니라 불교적 개념이 와줘야만 성립이 되는 혹은 설명이 되는 시간의 길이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영겁이란 말 아시냐? 저도 고등학교 다닐 때 그때는 한 달 후라는 말을 들으면 진짜 지구가 끝나는 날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같은 일을 두고 같은 시간 동안 같은 시간을 쳐다보고 있어도 부모의 시간과 자녀의 시간은 전혀 다른 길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인간은 지금 당장 이 일을 해야 됩니다 라는 말을 할 때는 이 지금 당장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회피동기라는 걸 자극받아서 얘기 듣는 게 더 좋습니다. 회피동기를 자극받는다는 건 이걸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떤 안 좋은 결과가 있는가를 누군가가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런데 그 일을 오래 해야 됩니다. 나중에 먼 미래나 그 결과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인식하고 있으면 무엇을 막을 수 있는가가 아니라 어떤 좋은 게 더 있는가를 들어야만 그 일을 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심리학자들은 시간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지금 당장 해야 되는 일, 결과도 빨리 볼 수 있는 일은 회피 동기를 자극받아서 혹은 회피 동기를 자극하는 메시지를 주고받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오래 해야 되는 일, 길게 해야 되는 일, 그 일의 결과나 결실이 먼 미래나 나오는 일이라면 그렇다면 접근동기, 그것을 해냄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떤 소망을 이룰 수 있고 어떤 좋은 것을 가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회피 동기에 기반한 소통과 대화가 훨씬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부모 자식 간의 가장 중요한 시각 차이가 나오죠. 부모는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러니까 회피 동기의 언어를 훨씬 더 많이 하겠죠. 자녀는 시간이 느리게 갑니다. 같은 시간이라도 더 길게 느껴지죠. 그래서 부모에 비해서 자녀는 훨씬 더 듣고 싶은 이야기는 접근 동기에 기반한 메시지와 소통을 듣고 싶어 하죠. 그래서 학생들은 어른들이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유치한 급훈들을 너무너무 좋아하면서 그 해의 최고의 급훈으로 꼽아주거나 아니면 그 급훈이 큼지막하게 인쇄된 노트를 사기도 하죠. 예를 들자면 30분 더 공부해라, 미래 배우자의 얼굴이 바뀐다. 이런 거 왜 좋아할까요? 길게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뭐 되지 않기 위해서는 너무 힘들어요. 긴 시간 동안 버티는 건 뭐뭐 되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유치해 보이지만 심지어는 외모지상주의 같아 보이지만 어쨌든 이런 좋은 걸 가지기 위한, 좋은 거를 내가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한 그런 말들이 훨씬 더 힘이 나더라는 거죠. 하지만 부모님들한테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부모님들은 시간이 별로 없죠. 짧게 갑니다. 그러니 회피동기형 그런 메시지를 더 많이 하고, 그래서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너 저렇게 살지 않으려면, 너 낙오자가 되지 않으려면, 심지어는 전문 용어도 쓰시죠. 너 잉여인간이 되지 않으려면.
살신성인도 마다하지 않으십니다. 넌 나처럼 살지 않으려면. 그 메시지는 자녀의 힘이 길게 가게 만드는 메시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더 나이가 많으신 조부모님들 중엔 그거보다 훨씬 더 무시무시한 회피동기형 소통을 하시는 경우도 봤죠. 정말 그분들은 이 급훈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잠은 죽어서 자라. 한 번쯤은 내가 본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이 시간의 길이가 어떨까, 이걸 한번 배려해 주시고 감안해 주시면 어떨까요? 그러면 그들의 언어와 나의 언어, 내 부모님 혹은 내 자녀의 언어와 내 언어가 좀 더 비슷해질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결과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